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운암산공원 우미린 리버포레 단지 배치도 및 입지 환경, 타입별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단지 배치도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 101동을 시작으로 해서 106동까지 총 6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한번 살펴보면 우측 하단 방향이 정남향 방향이 되겠고 우측 상단 방향이 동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방향을 보면 101동 같은 경우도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103동도 마찬가지로 전체 동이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지 세대수를 보면 84A1 타입이 81세대, 84B 타입이 63세대, 84D 타입이 83세대, 94A1 타입이 13, 94B 타입이 11세대, 임대가 74세대가 들어가 있고 101A1 타입이 68세대, 101B 타입이 144세대 등 총 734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호수 살펴보겠습니다. 이 회색 칠해진 부분들이 임대 아파트 물량이 되겠습니다. 임대 아파트 물량이 되고 전반적으로 지금 94A2 타입이나 94B 타입 같은 경우는 6층까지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94C1 타입 같은 경우도 1에서 7층까지가 배칭이 되어 있고 94A2 타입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1층에서 6층까지, 94A1 타입 같은 경우도 1층에서 7층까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그 이상은 84A1 타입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필로티 부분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관리사무소라든지 경로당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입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우미린 리버포레 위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그 뒤쪽에 운암산이 있고 호남고속도로라든지 독림 IC가 지나가고 제2순환도로, 그 다음에 빛골대로라든지 하남대로 이렇게 교통 쪽에서 되어 있는데, 교통 쪽에서 보면 호남고속도로라든지 제2순환도로 등 광역교통망과 빛골대로, 하남대로 등 광주 전역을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교육 쪽에서 보면 한울초등학교라든지 운암중학교, 그 다음에 서강중학교 이런 식으로 주변에 초중고가 있습니다. 한울초, 서강중학교, 운암중학교 인근의 초중고가 위치해서 교육적으로 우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약 37만 제곱미터의 운암산 공원이 쾌적한 자연 환경을 품은 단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공감숲 조성 예정이라든지 문화숲 조성 예정으로 되어 있고 수변공원, 영산강 이렇게 지금 자연적으로 이런 식으로 주변이 단지 주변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무지구라든지 기아자동차, 상무지구라든지 기아자동차, 그 다음에 첨단 과학산업 국가산단 2단지라든지 본촌 일반산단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직주 근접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입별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84A1 타입 같은 경우는 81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101동부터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103동, 105동 쪽, 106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방향은 남동향 방향과 이렇게 남서향 방향으로 혼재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안방과 거실, 침실 2번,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어 있고 방은 3개, 화장실 2개, 부부욕실하고 공용욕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확장 시 제공 품목을 보면 1번의 현관 팬트리라든지 그다음에 바닥 타일, 주방, 복도, 거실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고 3번 쪽에 대형 아트월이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4번 고급 주방 특화 이런 쪽에 들어가고 5번에 냉장고장, 이렇게 냉장고장이 들어가고 6번 주방 팬트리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일반형 안방 드레스룸이 들어가고 여덟 번째 입식 화장대가 들어가겠습니다. 상기 품목은 발코니 확장 시에만 제공되며 비확장 시에는 제공되지 않는다고 메시지가 되어 있습니다. 84A2 타입 보겠습니다. 84A2 타입은 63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101동, 103동, 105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방향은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과 침실 2번, 거실 안방 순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포베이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확장 시 유상 선택 품목 한번 보겠습니다. 1번 현관 중문을 선택할 수 있고 고급 거실 특화, 그다음에 거실 주방 조명 특화 이렇게 할 수 있고 침실 쪽에서는 고급형 안방 드레스룸이라든지 침실 1, 2번 붙박이장, 부부욕실 고급화, 주방 쪽에서는 장식장이라든지 인덕션, 광파 오븐이라든지 식기 세척기 등을 유상 옵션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84B타입 보겠습니다. 84B타입 같은 경우는 63세대가 일반 공급이 되는데 101동, 103동, 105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방향은 남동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안방과 거실, 침실 2번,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어 있고 방 3개, 화장실 2개가 들어가겠습니다. 84C1 타입 보겠습니다. 84C1 타입 같은 경우는 35세대가 공급되는데 104동과 106동에 배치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를 보면 침실 1번, 침실 2번, 거실, 안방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어 있고 방은 3개, 화장실 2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주방 쪽에 도면 쪽만 본다고 보면 창문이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84D타입 보겠습니다. 84D타입 같은 경우는 101동, 2동, 3동, 5동, 아니 4동, 5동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구조를 보면 거실과 안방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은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94A1 타입 보겠습니다. 이것은 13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105동과 106동에 배치가 되어 있으면 저층 1층에서 6층, 7층 사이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과 거실, 침실 2번, 침실 1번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어 있고 방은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오픈형 발코니가 94 타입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94A2 타입도 12세대가 공급되는데 101동과 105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포베이 구조에 오픈형 발코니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94B타입 보겠습니다. 94B타입은 11세대가 공급되는데 101동과 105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방 3개, 화장실 2개, 여기도 오픈형 발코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94C1 타입은 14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이렇게 보면 104동과 106동 쪽에 꺾이는 부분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 1번, 침실 2번, 거실, 안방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어 있고 방은 3개, 화장실 2개, 오픈형 발코니, 94 타입은 전체적으로 오픈형 발코니가 들어가 있습니다. 101A1 타입 보겠습니다. 101A1 타입은 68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102동부터 104동, 106동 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향을 보면 이렇게 남서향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실 1번, 침실 2번, 거실, 안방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어 있고 방 3개, 화장실 2, 알파룸이 들어가 있는 게 또 특징이 되겠습니다. 101 타입 같은 경우는 알파룸 쪽이 들어가 있습니다. 101A2 타입 보겠습니다. 101A2 타입은 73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101동과 103동, 105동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구조를 보면 침실 1번, 2번, 거실, 안방 이런 식으로 포베이 구조가 되어 있고 방 3개, 화장실 2개, 또 알파룸이 뒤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101B 타입 보겠습니다. 101B 타입은 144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1동부터 해서 6동까지 전체적으로 101B 타입은 들어가겠습니다. 구조를 보면 거실과 안방 이런 식으로 two bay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알파룸이 들어가 있습니다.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광주시 북구 동림동 191번지 1원이며 운암산 근린공원이 되겠습니다. 규모는 지하 6층, 지상 29층으로 총 6개 동 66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특별 공급이 204세대, 일반 공급이 456세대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7년도 6월로 예정이 되어 있고 타입별 공급 수량을 보면 84A 타입이 144세대, 84B 타입이 63세대, 84D 타입이 83세대, 그 다음에 101A 타입이 141세대, 101B 타입이 144세대로 총 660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A 타입 10층 이상 기준층을 보면 분양가격이 4억 7,900만원, 확장비 3,820만원, 총 분양금액은 5억 1,720만원이 되겠고 84B 타입 기준층도 5억 1,870만원, 84C 타입 기준층도 5억 380만원이 되고 84D 타입은 5억 270만원이 되겠습니다. 94A 타입 중에서 7층 보겠습니다. 7층의 분양가격이 5억 700만원, 확장비 3,820만원, 총 합계 금액은 5억 4,520만원이 되겠고 94B 타입 6층 같은 경우도 5억 4,670만원, 94C 타입 7층도 5억 3,180만원이 되겠습니다. 101A 타입 기준층 10층 이상을 보면 분양금액이 5억 9,700만원, 확장비 4,780, 총 분양가 6억 4,480만원이 되겠습니다. 101B 타입 10층 이상을 보면 6억 2,420만원의 분양가격이 나왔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알아보겠습니다.
스카이 라운지라든지 그 작은 도서관, 유아 문구, 남녀 독서실 이런 식으로 에듀센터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듀센터는 이쪽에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 스카이 라운지 101동의 유로코라인 최상층에 이렇게 스카이 라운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내 골프 연습장이 마련이 돼 있고, 탁구장, 그 다음에 피트니스 클럽, 운동할 수 있는 피트니스 클럽이라든지 요가 등을 할 수 있는 지엑스룸, 샤워장 및 라카룸, 카페 린, 놀이방 이런 식으로 린센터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